지금 현재 대표님께서 기력이 많이 떨어져 계십니다. 그래도 전국에서 달려와 주신 당원, 국민 여러분께 인사드리겠다고 하십니다. 이재명 대표님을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이재명 대표에게 힘을 주십시오.
네. 제가 지금 이 꼬마 국민한테서 선물 하나 받았는데 가나 초콜릿입니다. 네, 어, 정말로 아직도 여러분과 함께 대화할 그런 힘은 충분히 있습니다. 제가 단식 중에 국회 본회의장에 가서 정부, 대정부 질의를 하고 그의 총리와 장관이 답변하는 장면을 보고 아, 역시 그렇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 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생중계하고 있어, 안 돼. 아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총리에게 의원께서 질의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일 항이 뭔지 아느냐? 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에이, 저, 그게 총리야.
통일부 장관에게 질의했더니 통일부 장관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천만 국민이 주권을 행사하면 무정부 상태가 된다.
에이.
이 말은 나에게 반대하는 국민은 반국가 세력이다. 이 말과 너무 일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권력이 강하고 영원할 것 같아도 결국은 한시적인, 그리고 국민이 잠시 위임한 권력이라는 사실을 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깨우쳐 줘야겠지요.
이 나라의 주인은 국민이고 그깟 권력, 결국 국민이 잠시 맡긴 국민을 위해 일할 수단에 불과하다. 권력이 영원할 것 같아도 결국은 국민의 뜻에 어긋나서 존속할 수 없고 결국 국민의 뜻이 관철될 것이다. 믿습니까, 여러분? 세계 어느 나라 역사를 봐도, 대한민국의 역사를 되돌아봐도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나라를 구한 것은 위정자가 아니라 바로 백성이요 국민이었습니다. 민주주의, 민생과 경제, 한반도의 평화가 파괴되고 있습니다. 이 위기를 극복하고 평화의 나라, 국민이 나라의 주인으로 존중받는 민주국가, 그리고 이념이 아니라 국민의 삶, 민생과 경제가 더 중요시되는 정상적인 나라 반드시 올 것으로 믿습니다. 그 길에 여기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함께 할 것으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존경하는 정청래 최고위원님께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을 대신 드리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큰 함성과 박수로 이재명 대표에게 힘을 주십시오.
여러분 같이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민주주의 지켜내자! 이재명을 지켜내자! 내가 이재명이다! 이재명이 죽으면, 이재명이 죽으면 안 됩니다.
나라가 망한다!
이재명이 죽으면 민주주의도 죽고
다 죽는다.
민주당도 죽고 대한민국의 미래도 죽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이재명 당대표를 지켜내는 일이 민주주의를 지켜내는 일이고 민주당을 지켜내는 것이, 것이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켜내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다에 버릴 것은 후쿠시마 핵폐수가 아니라 윤석열 독재 정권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바다에 버릴 것은 국민을 갈라치게 하고 있는 그 잘난 인형을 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의 국민의 삶, 민생을 살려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팔월 십오일 광복절날 일본을 꾸짖지 않고 일본에 사과하지 않고 대한민국의 역사를 지켜왔던 선량한 국민들에게 반국가주의 세력이라고 겁없이 떠들었던 윤석열 대통령의 연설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천팔백육십팔 년 머슴의 아들로 태어나 평생을 독립운동했던 독립영웅 홍범도 장군의 흉상을 모욕적으로 철거하려고 하는 윤석열 정권, 철거해야 할 것은 독재 정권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순신 장군이 대한민국 남해 바다에서 외적을 물리치고 이십삼 전 이십삼 승을 할 때도 이순신 장군을 욕하고 모욕했던 그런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만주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대한민국의 독립을 외쳤던 우리의 민주투사, 독립투사들을 공산 전체주의 세력으로 매도하고 있는 세력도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여러분, 참으로 치떨리고 참으로 열받고 참으로 눈물 나는 일이 하루하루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께서 천막에서 보일 때는 씩씩하게 건강하게 앉아있지만 잠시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천막을 벗어나서 그 눈빛을 봅니다. 힘들어하고 그러나 이 나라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쥐어짜서 힘을 내는 이재명 대표를 봅니다. 이재명 대표님의 거친 숨결을 옆에서 듣습니다. 이런 이재명 당대표를 검찰의 입에 내던져서야 되겠습니까? 무도한 검찰의 손에 이재명 대표가 난도질 당하는 거 그냥 지켜볼 수 있습니까? 우리가 지켜냅시다. 토요일 날 오전 열 시 반 다섯 번째로 무도한 검찰에 출석합니다. 응원해 주시겠습니까? 네! 여러분, 우리 민주당 국회의원들도 이재명 대표의 이 처절한 투쟁이 헛되지 않도록 이재명 대표를 굳건하게, 굳건하게 지켜낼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 욕만하지 마시고 불만이 있더라도 참으시고 민주당 국회의원들에게 응원의 함성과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똘똘 뭉쳐서 결코 결코 검찰의 손에 의해서 난도질 당하는 것을 반드시 막아낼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그 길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에게 아낌없는 박수와 응원을 보내주시고 이재명 대표를 지켜달라고 여러분 애원하고 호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이재명 대표는 말할 기운을 점점 잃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말을 많이 해주시겠습니까? 이재명 대표는 점점 행동을 줄여야 합니다. 대신 여러분들이 더 많이 행동해 주시겠습니까? 이재명 대표는 점점 목소리를 내시면 안 됩니다. 끝까지 버텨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더 많이 더 크게 외쳐 주시겠습니까? 그러면 더 큰 목소리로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민주주의 지켜내자! 이재명을 지켜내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정청래 최고위원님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이제 마지막 순서만이 남았습니다. 근데 그거 그 전에 앞서서 앞서 이흥석.